근데 요새 왜 일본 불매운동 왜 하는 거야?
하트하면 십석인가요?
냄지.
아, 아닙니다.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릴.
나랑 신나게 놀자.
갑자기 뭐 불매운동 한다고 그러길래 왜 그러나 했지. 너네는 되게 뉴스 잘 보는 척한다? 너네 뉴스 진짜 봐?
<laughs> 피를 볼 시간이군.
오.
실력을 확인해. 한참 모자란.
님들 여기서 어떤 거 인프 폭발해요? 진짜 쫄보처럼 5위짜리 하진 않죠? 아! 손이 미끄러졌어. 아! 야! 아! 화이트베인 할걸. 아! 뭔가? 명치? 서바설.
정말 황홀한 빛깔이야.
아직 몰라. 오, 그거 알아? 진화야 이거. 이거 진화야. 아니 명치 치는 거 봐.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은
제발 디블린. 까비 까비 까비. 아 근데 승부수 띄워야 되는 거 맞는 거 같아. 피올라에 쳐가지고 라이트베인에 쳐가지고 4뎀 띄우면 바로 5승인데.
이런 비극이!
이걸 이렇게 된다?
얼른 글로 남겨야지.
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 달려!
어차피 뛸 거고 1코짜리가
너의 분노가 날 일깨운다.
만찬이다.
달려!
아, 근데 시간이 없어 진짜. 아, 이거 박사붐은 너무, 아씨. Oh my god! 아! 쉣!
효니가 좋아하는 게임 생각해봤는데 프리코네, 단간론파, 폭렬격전.
아, 쉣!
효니는 불매운동 못하겠네요.
오! 선 넘지 마. 선 넘지 마. 그래, 명치쳐라 그래. 아, 차라리. 이건 합치는 거 아닌 것 같아. 이건 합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하고. 합쳐도 어차피 박사붐이랑 이렇게 교환되니까 안 졌어. 왜 져? 아, 물론 여기서 또 센 거 나오면 답이 없어.
이런 비극이!
근데 요 정도는 괜찮아.
얼른 글로 남겨야지.
응, 본체. 폭탄 본체. 가려면 좀. 안 잡아? 안 잡아?
가십시오. 제가 놈들을 막겠습니다.
대단한데?
튕길 줄 알았는데 안 튕기네. 튕기면 또 몰랐잖아.
이번엔 네가 이겼어.
빠르게! 2분 남았어.
그 상대는
아, 그 인폭을 거기 화이트베인에 했어야 됐어. 아 라이트베인에 인폭 했어야 됐어.
나랑 신나게 놀자.
아, 만원 감사합니다, 스님.
이번 팟은 교육방송 맞나요?
고맙습니다, 스님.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동력 주의. 정문 생성 완료. 아주 흥미로운 책이군요.
아주 흥미로운 물건이군요. 동전 없죠? 믹스라왕! 아직 59분이야. 좀 읽어봐 좀 얘들아. 여기 시간을 읽어봐. 11시까지랬어. 1분 남았어.
좋은 물건이 있는데 말이야.
1분 안 됐잖아요.
11시까지기 때문에 59초입니다.
이거 내 거다. 오, 이것도 내 거다.
아, 시간 없어. 시간 없다고 이 자식아.
가십시오. 제가 놈들을 막겠습니다.
근데 그거 한국 시간으로 11시까지였어요? 중국 시간으로는 아직 10시거든요? 아니 중국에 사실 수도 있으니까 저분이 중국인 설이 아니라 저분이 중국에 지금 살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나 한국 시간이냐고. 왜냐면 아까 전에 45분까지라고 한 거 보면은 불가능한데 45분까지로 늘렸잖아. 그거는 내가 봤을 땐 시차가 있는 것 같아.
넘나 추함.
아, 미안. 알겠어. 취했고요. 아니야. 쫄지 마, 상현아. 아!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아, 도발 세울걸. 아, 도발 세울라 그랬어, 진짜로, 근데. 아. 어? 이번에 진짜 해. 이번에 확실하게 합니다. 이번에 확실하게. 얘는 진짜 절대 줄 수 없어. 배신각은 어떻게든 나와.
시간의 소중함을 모르는 효니님. 빠르게 투기장 미션 또 받으실래요? 아님 다음에 할래요?
어? 미션 받을래요. 뭔데요? 무슨 미션이신데요? 말씀해보세요. 얘 후달려. 먹어. 이상한 짓거리 할 수 있어요. 오, 어쩌라고.
돈이 없어서 그런데 카드 고르는데 2초, 매턴 플레이 5초 안에 끝내기 3승 만원 호다닥 하실래요?
아, 근데 이거 12승의 미션 있어요. 근데 12승 미션 있어. 12승 미션. 이거 12승 하고.
아, 근데 아깝다. 한 번만. 아, 그 맨 처음 놈이 밧줄만 안 태웠어도 이거 됐어.
지!
그 첫 번째 판이 어떤 놈이 그 놈 있잖아요.
그 상대는 발리라.
그 놈이 미션 쳐 듣고 나서 그때부터 밧줄 태우고 그 씻거리만 안 했어도 이거.
나랑 신나게 놀자.
아, 진짜 갑자기 빡치네. 그 드루이드 놈 그거 게임할 때는 그분이었다고? 아, 이게 님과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만 붙이면 쌍놈이 돼요. 내 마음에서
왜 나는 돈 주려고 미션 걸고 그 후로 때문에 욕먹어야 하는가?
나를 상처 입힌 저
입찰해도 될까?
생성. 아, 농담이에요. 못 받으면 제가 못한 거니까 어쩔 수 없죠.
맞추면 가보.
나이스! 아니 근데 이 덱 좋아. 이 덱 좋은데 쿨한 척하지 말라고? 그럼 어떻게 징징댈까? 아, 억울해요 진짜. 아, 저놈이 밧줄 태워도 난 시간 빨리빨리 했는데 저놈이 밧줄 태웠는데 어떡하라는 거예요. 아, 진짜 빡치네. 아, 나만 없어.
수리 수리.
블루마우스 와! 빠바바바바바바밤 빰 하고 싶지가 않겠지요. 게임 때려치고 싶겠지요. <laughs>
왜 황금귀면 안 써요?
난 언젠가 기사가 될 거예요.
게임 정말 할맛 안 나지요. 합칠 거야.
일장 끝나고 선술집 타임어택 미션 다시 하실래요?
<laughs> 이래서 가르게 쓴다. 선술집 타임어택 미션 또 뭔데요? 말해봐요. 15분?
그 상대는 가로시.
아니면 직업을, 아, 15분 직업, 아니면 직업 정해주면은, 아, 15분 개빡세요.
나랑 신나게 놀자.
근데 님들아 15분 진짜 개빡세요.
20분은 할만했어. 15분은 좀 빡세고 20분은 할만했어. 얼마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청소 진행 중.
후회하게 될 거다.
아, 그러니까 주기 싫다는 거죠? 미션이니까. 그럼 미션, 그럼 뭐 그러니까 아빠의 도전도 상식적으로 성공시키는 걸로 시키는데.
선술집 15분 5만원에 그 이후 넘은 시간 1초당 100원씩 차감?
자, 이걸 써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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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해볼게요. 초당 100원이면 잠깐만 계산을 해보자. 60초면은 얼마야? 16분에 1분에 6,000원? 오, 괜찮은데? 초로 계산하는 게 맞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거 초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영치쳤죠? 미쳤죠?
5만원 다 깎으면 코믹월드 갈때 드래곤볼 파자마 입고 가기.
아, 개빡친.
벌써 돈 낼 생각하죠?
파자마 입고 가라고? 드래곤 파자마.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콜.
이거 아주 끝내주겠는데?
장내 빨리 다 갖고 와. 뭘 원래 입고 갈 생각이야. 누가 파자마를 입고 가요. 아까 나파맥이랑 뽑았었어 한번.
길 비켜라!
마나스톰.
이거 있다.
아, 나만 없네. 가동중도 있잖아요. 조졌다 너네.
잘 보세요.
12승 하고 8만원 먹고 미션 호로록 하고. 아, 출출출을 못해요. 출출출을. 아니야, 잠깐만. 설마. 응, 아니야. 난투?
날 위한 폭탄이야.
아니고.
난 죽음을 택하겠다.
아, 비켜. 다 비켜. 빠바바바바바밤.
돔해머를 위하여.
나랑 신나게 놀자.
노래가 좋긴 해, 이 노래가. 21.
나에게 실수는 없다 이제. 블루마우스 아까 당한 거가 있기 때문에.
서코 때 코스프레 사진 촬영회 진행하나요?
아니 코스프레 안 하고 갈 거예요. 뭐 코스프레. 이거 토템 살려놓을게요.
후회하게 될 거다.
꺼지마 공격해. 범폭가 많은데 요새 범폭 잘 안 집어. 아, 똥수압이 골렘을 내버리신다고요?
후회하게 될 거다.
스파오 드래곤볼 잠옷 입고 서코 가면 된다. 코스 안 하신다며요. 하고 따져봐야 집에서 입던 옷이라는 논리로 방어 가능함.
아니 드래곤볼 잠옷이 왜 코스프레야?
서코 갈때 지렌 코스프레 빡빡이 구현시 10,000원.
이건 어떨까?
요새 삭발하는데 16,000원 아니냐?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아, 그래 빨리 나가. 아, 왜 그렇게 뒷심만 챙길라 그래요? 요즘 블루클럽 아직도 5,000원이에요? 야, 거기는 무슨 10년, 20년 전이랑 가격이 똑같아. 20년, <laughs> 야, 그건 좀, 아, 8,000원이야? 야, 근데 20년 지났는데 3,000원 오른 거면 진짜 안 오른 거긴 하다. 진짜 안 오른 거긴 하다, 진짜. 인건비 최저시급보다 싸네, 최저시급보다. 블루클럽 가는데 맨날 한탄한다고? 왜요? 아니야, 요새 다 10,000원 넘지. 내가 그냥 둘러보는 미용실이 다 가격이
혹시 효니님 프리코네 굿즈 사오시면 꼭 자랑해주세요.
10,000원 넘던데, 10,000원 안 넘는 데는 딱 블루클럽. 그 다음에 그 뭐야, 블루클럽 짝퉁으로 또 하나 무슨 있어. 뭐 이름 뭐지?
탈춤을 시작하자.
예, 블루클럽 짝퉁 이름 있어요. 아, 충성클럽은 씨.
탈춤을 시작하자.
프로게이머 코스프레 하세요. A4 용지 오려서 만든 효녀는 금 3천만원 건수표 이런 거 만들어서 사인해서 사람들이 좋다고 받아가서 코 푸는 데 씁니다.
오늘 밥 뭐 먹을까 얘들아? 어제 근데 그 롯데리아 치킨 맛있긴 하더라.
제 역할은 무엇입니까?
처음 먹어봤는데 새로 나온 거 맛있긴 했어요. 딴 거 먹어보세요.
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
이거 강도를 집어넣어? 손해 아니야? 거기서 뭐 좋은 거 나오려고? 뭐 나쁘진 않은데 강도에서 뭐 얼마나 좋은 게 나온다고.
요새 안 와서 잘 모르긴 하지만 갈비천왕 아직도 즐기시나요?
아, 네, 갈비천왕 좋아합니다. 돈가스 먹자고?
이렇게 하면.
근데 진짜 돈가스도 이제 지겨워. 돈가스, 치킨, 피자 이제 세 개는 이제 현기증 와. 아, 뭐야? 이거 지금 지불 때문에 지불각만 딱 볼라는 것 같은데 안 보네요, 지불각. 이게 진짜 이래서 벌 받아야 돼요. 뭔 벌?
근데 핫갈비 천왕
벌을 줄
가끔 한 말
시켜서
수가 없다 내가.
들어와서 신기해요.
밥이랑 같이 먹는데 나만 그런 거야?
아, 천재 왜 날아가? 아, 오졌다. 기계 안 잡아서 이렇게 된다고? 아, 12승 하면은 12승 하면 8만원인데. 아, 진짜. 아!
효니형 황금 올리브 순찰 시켜서 소반시 나오나 해주세요.
종말이!
인도한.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대단한데? 이번엔 네가 이겼어.
근데 8승도 잘한 거야. 알죠? 아, 그냥 5만원 털러 간다. 선술집 미션으로 5만원 받고 간다.